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잠실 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간 마리아의 신앙 고백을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마리아는 혼인 전에 천사로부터 수태고지를 듣습니다. 이에 당황한 마리아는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라고 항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는 천사의 말에 마리아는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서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믿음의 고백은 이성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에 대한 깊은 신뢰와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인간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온전히 수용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있습니까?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순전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 놀랍게 역사하시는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 주은혜 교회와 함께했습니다.